우리는 하나님의 어린이야. Hi.
여기도 hi, 저기도 hi, 친구들도 hi, 선생님도 hi. 아이고 아이고 어지럽다. 피디님, 교회가 어디예요?
경기도 의왕시에 위치한 경기중앙교회 교회학교에는 영아부부터 청년부까지 소속되어 있는데요. 오늘 우주소가 찾아온 초등부는 매 주일 아침 9시와 11시 1, 2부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초등부 친구들에게는 아주 아주 특별한 이름이 있다고 하는데요. 하나님의 어린이라는 뜻이 담긴 하이라고 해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실천하는 하이 친구들을 지금부터 만나볼까요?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마음을 모아 찬양하는 하이들. 이 정도면 진짜 하나님의 아이들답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어서 전도사님의 설교가 시작됐습니다.
QT는요, time, QT 약자인데요.
오늘 말씀을 다 함께 들어볼까요?
quiet, 조용한, 타임, 시간, 맞아요. 조용한 시간에 하나님을 만난다는 뜻에서 QT라고 이름을 지었대요. QT, quiet time, 쉿, 쉿, 쉿. 네, 네, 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모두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무엘아,
말씀에 이어진 순서는 선생님들이 준비한 연극이네요.
무슨 소리지? 하나님이 날 부르셨나? 분명히 나를 부르는 소리를 들었는데?
아, 우리 사무엘이 꿈을 꿨구나.
아, 그런가 봐요.
어서 잡아라.
알겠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성경을 연극으로 보고 들으면 옛날 이야기 같은 성경 이야기가 지금도 살아 움직여 적용할 수 있다는 걸 자연스럽게 알게 된다고 합니다.
예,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해 보렴.
네, 알겠습니다.
친구들이 집에 안 가고 뭘 만드냐? 응? 어디 어디 나도 좀 보자. 어디 어디? 저기요 선생님, 얘네들 지금 뭐 만지는 거예요?
우리가 일주일 동안 매일 묵상할 말씀을 이렇게 QT 노트로 만들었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친구들이 되자.
경기중앙교회 친구들은 매 주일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자기만의 큐티책을 직접 만들면서 말씀을 더 깊이 깨닫게 된다고 합니다.
적은 다음에 친구들 우리 일주일 동안 꼭 QT하자.
자, 그럼 목사님을 만나 경기중앙교회 주일학교에 대해 더 알아볼까요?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정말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런 아이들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정말 예수님의 품 안에서 자라고 또 그래서 주님 주시는 그 기쁨도 마음껏 누리고 정말 건강하고 사랑스럽게 자라나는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려고 하면은 우선 제일 먼저로 언제나 예수님이 가장 먼저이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는 그런 사람이 되면은 하나님이 참 주시는 건강하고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가 될 수 있어요. 정말 저는 우리 교회 주일학교 어린 아이들이 그렇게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서 평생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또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사는 그런 어린이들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경기중앙교회 주일학교는 성경 통독, 성경 퀴즈대회 등 다양하고 재미있는 이벤트를 통해 말씀 교육을 합니다. 또 5월 어린이날이면 믿지 않는 친구들을 초청하는 전도잔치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계 선교대회에 참여해서 선교사님과 함께 예배드리고 선교지 이야기를 듣는 선교훈련도 하고요. 여름 성경학교, 전도축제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1년 내내 은혜와 기쁨이 넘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친구들의 교회 자랑을 들어볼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은 성경 성독표 시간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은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는 시간입니다.
누구일까 누구일까 나에게 생명 주시는 분. 저는 찬양 시간이 제일 좋아요.
저희를 사랑해주신 선생님이 정말 좋아요. 선생님 사랑해요.
우리 선생님들은요, 우리 어린 친구들과 함께 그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다음 세대에 우리 친구들이 그 예수님이 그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선생님들이 되겠습니다.
경기중앙교회 초등부는 예수님을 첫 번째로, 이웃을 두 번째로, 나와 너는 세 번째로 예수님의 말씀을 향해서 자라가는 조이 kids 패밀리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말씀이 넘쳐나는 경기중앙교회 초등부로 오세요.
은혜와 기쁨 속에서 하나님의 어린이로 성장하는 경기중앙교회 초등부 친구들 모두 모두 축복합니다.
와, 목사님 이것 좀 보세요.
네.
친구들이 직접 만든 큐티예요.
와, 정말 신기하네요. 이렇게 요일별로 다른 말씀이 적혀 있고 또 밑줄을 그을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맞아요. 또요. 이렇게 접으면은 가방에 쏙 들어가서요. 갖고 다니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이거 전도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와.
우리 촬영에 협조해 주신 경기중앙교회 모든 분들께 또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우주소는요, 친구들의 교회 어디든지 찾아가니까요. 주일학교를 자랑하고 싶은 친구들, 아래 주소로 신청해주세요.
네, 아시죠? 우리 주일학교가 부흥하는 그날까지 우주소는 여러분의 교회를 쭉 찾아갑니다. 쭉!
쭉!